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오늘 소개할 바로 이 약초 함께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요, 줄기에 가시가 이렇게 달려 있고 잎의 모습입니다. 앞면이고 뒷면의 모습입니다. 중국에서 들어온 이 약나무입니다. 관절이나 무릎, 관절 통증 치료에 약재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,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가로수, 정원수, 관상수로 꽃도 예뻐서 많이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. 열매가 이렇게 달립니다. 자세히 보면은요, 모과처럼 생겼는데 좀 작고 아주 단단합니다. 그래서 한방에서는 모과, 한자로는 나무 목자인데 목과인데 모과라고 부르고 이걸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바로 산당화라고 하는 명자나무입니다. 잎과 줄기를 채취해서 약재로 사용하고, 이 열매 보십시오. 이 열매를 다양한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이 봄철에 꽃이 필 때는 오른쪽 화면처럼 매화처럼 꽃이 피고 꽃 장미꽃, 동백꽃처럼 아주 꽃도 참 예쁩니다. 보십시오. 이렇게 열매 몇 개 채취했습니다. 이 열매를 채취해 가지고 달여서 먹기도 하고 효소 담금술 담아 먹기도 하는 바로 명약재입니다. 이 채취 시기는 가을에 성숙한 과일을 채취해서 끓는 물에 5 내지 10분 정도 담갔다가 꺼내서 잘게 썰어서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이때 알아둘 부분은, 약재로 사용할 때는 7, 8월 정도에 약간 덜 익은 열매를 채취해서 잘게 썰어서 그늘에 말린 것을 5g을 물 300 내지 400ml에 달여서 먹으면 관절이나 허리, 무릎 통증, 또 근육통의 특효 약재입니다. 또한 줄기나 잎을 말려 가지고 1에 3 내지 5g씩 달여 먹기도 하고, 효소 담아 먹을 때는요, 설탕과 1:1 비율로 해서 100일 정도 숙성시킨 후 건더기는 건져내고 보관해서 드십니다. 그리고 담금술로 할 때요, 이 7, 8월경 이렇게 익은 열매를 채취해서 담금술 19도 이상 담금술에 넣고 3개월 이상 숙성시킨 후 한 잔씩 드시면 최고의 자양강장제이면서 보약입니다. 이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사포닌, 플라보노이드, 탄닌, 비타민C, 또 시안화수소산, 구연산, 사과산, 주석산 등 성분 등을 함유하고 있어서 그 약성으로서는 자양강장에 좋고, 특히 관절통이라든가 허리, 무릎, 근육통, 뼈 건강에 특효이고, 그 외에도 복통, 위염, 또 경락, 소통, 혈액순환, 위장 기능 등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. 사용 시 유의할 점은 특별한 부작용은 없으나 병이 치유되면 중단하고, 또 과다 복용 시 약성이 시큼하기 때문에 뼈와 치아가 약하게 할 수 있으니 꼭 복용하시고 나서 양치질 하면 좋습니다. 또한 근육이 약한 분들이나 기운이 약하신 분들은 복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오늘은 허리, 무릎, 관절의 통증이나 신경통의 특효인 바로 명자나무 산당화였습니다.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